하늘을 바라보라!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라! 영원한 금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복되신 여러분, 예수님께서 거듭난 크리스천들 하늘을 바라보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러한 크리스천들을 찾고 계십니다. 그러한 교회들을 찾고 계십니다. 복되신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십니다. 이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십시오. 준비하십시오. 기대하십시오. 교회들을 데려가시고 나면 이 땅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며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복되신 여러분, 성경의 말라기서 4장 5절에 약속된 하나님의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보내리라 약속하신 그 종을 보내셨습니다. 복되신 여러분, 하나님께서 종을 보내셨다는 이 메시지를 여러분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의 모든 곳을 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을 심판하실 때, 이 세상을 심판하실 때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종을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돌이키기를 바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고 멸망시키시는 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사랑의 하나님을 알 때 여러분 회개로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보혈의 복음을 여러분 감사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정말로 참혹하게 온몸이 찢겨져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왜 그토록 그렇게 끔찍한 죽음으로 죽으셔야 했을까요? 이 땅의 모든 죄를 담당하셨기 때문입니다. 아주 끔찍한 죄인일지라도 사형수일지라도 예수님께서 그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으셔야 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가장 끔찍한 그 심판으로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자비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모든 죄를 지고 죽었다. 그러나 나는 사망을 이기고 부활했다. 나를 믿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그 구원에, 그 부활에 함께 참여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복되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얼마나 복된 소식입니까? 히브리서에서는 말씀하십니다. 모든 사람은 한 번은 죽는 것이 정해져 있고 반드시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앞에, 여러분 눈앞에 심판과 구원이 놓여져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회개를 거부하면 지옥에 사탄과 함께 영원한 불지옥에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복되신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져오신 이 십자가와 보혈의 이 복음을 받아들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곧 예수님께서 거룩한 교회들, 예수님의 그 거룩하시고 의로운 말씀으로 거듭난 교회들, 회개를 사랑하고 예수님의 보혈을 존귀하게 여기며 언제나 겸손하게 이 땅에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주님의 오심을 기대하며 이 땅이 아닌 하늘을 바라보고 살았던 그 거룩한 교회들을 곧 예수님께서 데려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이 땅에는 곤란 환난이 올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목숨이 끝날 때까지 여러분은 구원의 기회가 있고 회개의 기회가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음성을 무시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꼭 영접하십시오. 회개하십시오. 여러분의 생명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여러분의 구원의 기회가 있다는 것을 알고 여러분이 그 시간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방문하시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그 구원을 받아들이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전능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하고 여러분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십니다. 메시아께서 다시 오십니다.